이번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볼 제품은 바로 얘는 크리드 바이킹을 구매하면서 같이 받은 시향분인데, 사실은 그 전에 original vetiver를 되게 많이 저는 시착향을 해봤고 많은 분들에게 오베가 잘 알려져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크리드 향수들 중에서 그나마 호불호가 가장 적고 무난한 향수 추천해주세요 라고 한다면은 저는 original vetiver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 오베는 구매를 안 했는데 그 이유는 제가 영상의 뒷부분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성향수라 남녀 모두가 사용하기에 정말 좋은 제품이고, 비누냄새, 오이 비누냄새 그런 느낌의 뉘앙스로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향수이기도 한데요. top은 되게 시트러스한 향수들의 특징이 그렇듯이 레몬, 베르가못 이런 느낌, 약간 로얄 워터의 top과도 조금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그렇다가 동시에 느껴지는 거는 모르겠어요. 조금 이렇게 맵싸한 느낌의, 아주 살짝 맵싸한 느낌의 그런 생강 느낌도 들다가 이내 훅 하고 들어오는 비누 냄새, 좀 차분하면서도 깨끗한 느낌이 드는 그런 오이 비누 이미지가 좀 많이 떠오르는데, 역시 이 향도 마찬가지로 제 코에서는 그 크리드 향수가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그 특유의 스킨 냄새가 조금 느껴지는 것도 같아요. 부담없고 대중적인 느낌이 드는 그런 향인 것 같아요. 근데 아쉽다면 확산력과 지속력입니다. 보통 뿌린 지 1시간, 2시간 정도 지나면은 해야지 나는 정도고, 사람마다 향수를 구매하는 기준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내가 좋아하는 향이 5, 확산력과 지속력이 5입니다. 네, 생각보다 확산력과 지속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은 사람마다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제 기준에서는 그렇다 보니까 이 오베를 시향하고 착향할 때마다 항상 좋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구매로까지 이어지지 않는 이유가, 아니 바꿔 말하면 망설여지는 이유라고 표현을 해야 맞겠네요. 고민이 돼서 실제로 구매로까지 이어지지는 않는 것 같고, 네, 이렇게 해서 크리드 오리지널 베티버에 대한 리뷰 영상을 남겨봤습니다. 이 오베에 대해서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는 또 그 다음 영상 가지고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